이제 화장실 안 가도 돼? 엄마 늦잠 잤는데.
우리 집 청소를 시작합니다.
어, 오늘은 잘 내려왔네. 맨날 저기 매트가 약간 마찰이 있어서 그런지 잘 못 내려올 때가 있어요. 촬영한다고 하니까 그래도 잘 내려왔네. 이렇게 어디 수납함 같은 데 안 넣어놓고 이렇게 보이는데 놔둬도 되고 그래서 산 건데 이게 괜찮은데 문제는 이런 데가 약해요. 이게 지금 한번 깨진 건데 제가 이제 순간 접착제 사가지고 붙여놨거든요. 약간 저처럼 좀 물건을 험하게 쓰는 사람들은 그냥 기본적인 그 스타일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이게 한번 깨지고 나니까 이게 이렇게 막 힘줘서 밀어야 되는데 그걸 좀 잘 못하겠어요. 이런 데 돌돌이는 가끔 이제 눈에 거슬리기 시작할 때? 그럴 때 있어요. 맨날 하는 게 아니라 이런 거는 이런 거 촬영할 때 원래. 이런 데도 단디 털이랑 뭔지 이 털이 사라지는 게 싫어? 잔디 털도 여기 많이 앉고 그래가지고 사실은 치우고 싶다는 유혹도 좀 있는데 너무 아플 때 이거 하고 나면 괜찮으니까. 이렇게 아침마다 계단을 이렇게 청소는 해요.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걸로. 이런 데도 털이 엄청 많이 쌓이니까. 이건 항상 여기. 아니, 막 쓰기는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이, 와. 인간 털, 개털, 고양이 털. 아, 얇게 썰어야 되는데. 아, 이 찜기에 이게 있으니까.
좀 예쁘지 않을까? <laughs> 아! 아, 이거 채 받쳐서 해야 되는데 파슬리 가루 여기다 넣으면 안 되는데. 아, 안 되는데. 아, 진짜. 어, 됐다. 물 떨어져도 괜찮나? 아, 찐 게 찌라고 했어요. 저 에어프라이어에 구울까 했는데. 에휴, 뭐야, 계란찜 고구마야. 어, 부분은 빵처럼 됐던데. 에라이. 많이도 했는데. 아, 아, 저도 이거 샀어요. <laughs> 아, 이 흰색이 자꾸 스크래치가 나가지고 때가 많이 껴가지고 검정색 종류로 살걸. 이게 냄비가 열을 받으면 같이 색이 변하더라고요. 어, 내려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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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너무 아, 그냥 계란찜이야. 에어프라이어에 구울 거 같나? 본인 외에 개봉 금지돼 있는데 엄마 다 뜯어봤어. 건강검진 종합소견은 정상 B. 근데 가로 열고 경계. 그러니까 완전 안정권은 아니고 경계해야 돼. 뭐 나이가 경계할 때가 됐죠. 아니, 생활 습관 관리에 위험 음주 상태라고 적혀있어요. 절주 또는 금주가 필요합니다. 아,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, 그러니까 일 년에 제가 술을 다섯 번, 여섯 번 마신다고 기재를 했어요. 그러면 그렇게 한 번 마실 때 최대한 먹을 수 있는 주량을 적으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도 내가 소주 한 병은 먹, 먹으니까 그렇게 적었는데 일 년으로 안 보고 일주일로 본 것 같아요. 그게 엄마가 이거 뜯어봐가지고 저한테 전화 와가지고 난리가 난 거예요. 술 끊으라고, 너 혼자 있을 때 술 먹냐고 막. 어, 키가 컸어? 왜 백칠십일이 나오지? 나 백육십구인데. 아, 그리고 또 여기다 우울증에 해당으로 적혀있는 거예요. 왜냐면 술을 저렇게 먹으니까 약간 우울해서 그렇다고 판단한 것 같은데, 또 이것 때문에 엄마 또 잔소리 겁나게 들었어요. 이게 왜냐면 제가 혼자 있으니까 이게 혼자 사는 사람이라서 이렇게 그걸 하는 건가? 참. 심뇌혈관 나이 사십 세. 그렇게 막 젊지는 않네요. 만성 위축성 위염 관찰됩니다. 만성적인 염증과 노화에 의하여 위점막이 얇아진 상태입니다. 표고버섯 털 차단. 잠깐만 있어. 엄마 마늘 좀 빼고 올게. 알았지? 그거 하고 산책 가자. 아니야 아니야! 산책! 아니야! 방향을 못 잡아가지고. 얘는 아예 지가 뚫고 나왔네. <laughs> 여기 가까운 데 있는데 그래. 아, 이거 너무 많이 컸는데. 어, 아, 아, 부러지면 안 되는데. 이.
아이들이 어릴 때 손이 많이 가듯이 식물들도 어릴 때는 손이 좀 많이 가요. 다람쥐들 엄청 많이 올라왔던데. 와, 구근이. <laughs> 아, 지금 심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주문을 좀 몇 개 해봤어요. 아, 다시는 안 산다 그랬는데. 순디 거. 이게 무릎 연골이랑 닭목살. 이건 닭똥집. 아니 이건 여름에 약간 택배시키기 좀 그래가지고 경기도권이면 상관없겠는데 여기까지 이제 냉동은 조금 위험할 것 같아가지고. 아니야 순디야. 어허. 그래 니 거야 니 거. 엄마가 그거 해줄 거야. 니 수제 그거 해줄 거야. 수제 간식. 또 목줄이 밑으로 들어가서 순디야. 다리 좀 빼봐. 응? 다리 좀 빼봐. 아니 허리 숙이고 <laughs> 진짜. 아, 아이고 우리 순디 햇빛 받으니까 예쁘네. 이제 진짜 색깔이 많이 바뀌었죠. 아, 우리 순디 예쁘다. <laughs> 어디가 순디야 꽃에 관심 좀 가져줘봐. 응?
예쁘다.
<laughs>
예뻐. 아이고 예뻐라. 아이고 예뻐라. 인자가 우리는 저 건너에서 한 바퀴 돌아서 오는데.
네. 아, 저거 호수 다 돌아갖고 오셨어요?
한 바퀴 돌아서.
<gasps> 예.
조심히 다녔어.
<laughs> 그래, 여러분 움직여야 됩니다. 사람 움직여야 돼요. 아니 여기 산책 코스에 정자를 만들어 주셔가지고 잠깐 쉬었다 가도 돼요. 저기. 아, 어제 할아버지 제사여가지고 마늘 소스를 한 바퀴 살짝 들기름으로 볶아줘. 고기 냄새가 없으니까 조용해요 우리 순디가. 근데 빨갛게 비벼 먹는 것도 되게 매력적이에요. 아, 밥이 너무 질. 아까 묵막 먹었을 때는 맛을 잘 모르겠었는데 이 파프리카는 꼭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파프리카랑 같이 먹으니까 되게 맛있네. 식감이 조금 고기 같긴 한데 고기는 절대 아니에요. <laughs> 근데 식감이 되게 좋아요.
그러시면 상무님한테 말씀하셔. 제발 한 번만.
싫어?
아, 이거 먹으려고 따갖고 왔는데 <laughs> 못 먹겠어요. 너무 배가 불러가지고. <laughs> 내일 먹어요. 단지털은 없어요. 단지털만 있는데. 아, 여름 내내 크록스를 신었더니 발 뒤꿈치가 너무 엉망이 돼가지고 이거 뒤꿈치에 붙이는 거를 지금 사용 중인데 일단은 만족하고 있는데 더 확실하게 효과가 있으면 얘기 드릴 거예요. 어디 건지. 털이 뭉쳐있어요. 아니, 노린재가 자꾸 들어와. 아, 진짜. 효소인가? 이제 추석 때 뭐 선물 같은 게 좀 들어왔는데 엄마가 먹으라고 하나 줬어요. 저 먹으라고. 매실, 케일, 호박, 포도, 배, 양파, 무, 당근. 아, 아까워. 이 말초신경까지 힘이 전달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엄청 맛이 있다거나 그런 건 아닌데 신맛은 없고 달큰한데 뭐 그렇다고 아주 맛있는 맛은 아니고 근데 먹을만하다?
이건 빨간 거.
<laughs> 빨간 거는 그게 뿌리도 빨갛네.
순디야, <laughs> 아, 매있어? 꽃이다. 꽃이다. 아이고, 우리 아이고, 우리 앉아서 하는 그 안에 꼭 우리 쓰던가.
아니면 고마 그냥 순디랑 산책 좀 하고 오던가. 너무 모질한데. <laughs> 흰색 양파가 남을 수 있으니까. 흰 양파 하얗죠. <laughs> 아니, 양파가 줄기 바짝 말린 다음에 수확해가지고 잘 말려 놓으면 그 냉장고에 안 들어가도 꽤 오래 저장할 수 있거든요.
요새 빨래집에 안 가고 감나무 사달란다.
아들네 집에는 안 가는갑네. 왜 맨날 딸네 집에 가? 위로 갔다 왔어?
아유, 오늘 안 갈라 크네.
<laughs> 순디가?
응.
오르막을 싫어해. 이런 거 심어도 나나? 이거 심어도.
나 안 난다.
아, 그... 이런 것도 난대요. <laughs> 어, 여기 있다.
음.
어, 여기 몇 개 있다. 이십 개 정도? 모종이 모자란 것 같아요.
아, 나쁜 새끼. 아까 꽃이라고 막 놀, 놀렸는데 집에 열받아가지고. 왜 이렇게 엄마 속을 썩여? 꽃게탕 끓일 건데 무 하나 뽑아야 되겠지?
뽑으라.
이게 제일 큰 것 같아요. <laughs> 이건 육수 넣는데 쓰려고. 말렸던 거. 어? 아예 안 녹네? 냉장실에서는. 겨울이라서 그런가? 이렇게 사람이 발전이 없네. 아이씨. 이거 반만 잘라서 넣으려고. 이게 살짝 얼어 있으니까 오히려 그 재료 손질하기는 더 좋긴 해요. 게딱지에 콩나물 넣고 라면. 오예. 와, 제 다시마를 넣어줘. 응. 홍소금. 육수도 너무 오래 끓이면 안 된대요. 한 이십 분? 아까우니까. 양념장을 한입 넣고. 이거. 엄마 단소리 듣는 거 아닌가? <laughs> 국물 너무 많이 했다. 아, 이게 배추가 병이 들어가지고 이거 엄마가 괜찮은 데만 가지고 왔어. 이것도 넣어서 가지고. <laughs> 매년 비슷한 걸 먹는데 좀 맛이 다 그때그때 달라요. 왜냐면 그때 나오는 잘된 재료라든지 이런 게 좀 다 다르다 보니까 약간 다른 맛이 나는 게 좀 재밌는 것 같아요.
이제 너 국물 그러지라고 했어.
아니, 넣을 때는 안 보였어. 내가 국물 좋아해. 아빠 닮아가지고. 물이 많아야 돼, <laughs> 음식에.
둘도 없는데. 저기 연락 갔다는 거 아이가.
아, 이건 마지막에. 들어갈 데가 없는데.
그래. 내용물 싹 내놓고 육수를 내야 되지.
아니, 그렇게 넣었어.
빨리 골라보면 뚜껑을 닫아야 되는데. 됐어, 그만. 너무.
응.
쓰레기 줍는 섬
아니, 이게 다 엉망돼. 밑에.
이제는 물도 떠내도 뭐냐.
엄청 이거 양 엄청 작아져. 아, 숨, 숨이 죽잖아.
숨이야 죽지. 뭐, 그건 너덜너덜하게 넣어갖고.
골짜기 중턱까지 쓰레기가 올라.
엄마 무 먹어봐. <laughs> 와, 달다.
무가 맛있는 무 샀다.
다 먹었어. 아니, 반찬을 그냥 좀 구색으로 꺼내놨는데 아무도 안 돼. 생각보다 따뜻해. 기름을 시켰는데 아저씨가 안 오셔. 나갈 건데.
십일월 팔일인가 칠일인가 입동이거든. 입동추위 하는 기라. 그래서 사타가 그만 무시 빼는 기라.
기름 온다, 기름.
삼백오십 미터 들어간 거죠? 어? 이거예요? 와, 감사합니다. 아니, 다음 주에 막 비 오고 추워진다 그래가지고 단풍 다 떨어질 것 같아서. 가락국 십 대 임금인 양왕의 능이다. 엄마 옛날에 소품 장소래.
징능클도 안 들어오고 새가 저 도로에 똥도 안 싸. 진주.
그건 사람이 관리해서 그런 거 아니야? 아, 우리나라 유일의 가야시대 사적지래요.
음.
아빠 이쪽으로 못 오게 혹시나. 응. 천년 동안 어떻게 안 무너지지? 천년 넘게. 근데 능이 왜 이렇게 그늘에 있지? 햇빛이 잘 들어야 되는 거 아닌가? 잘 가. 아이 좋아. <laughs> 타. 옳지. 많이 심으시면. 아니 사실 좀 더 가까이 가가지고 아, 얘기도 하고 찍고 싶은데 그 일하는데 개 끌고 와가지고 <laughs> 촬영하고 이러면 짜증나죠. 아, 여기는 만 엄청 많이 났어요. <laughs> 음, 은행 냄새. 아, 순디 거기 있어봐. 아유, 순디 꼬리만 찍어야 되잖아. 어? 아. 아유. 동네 사람들 여기 나와가지고 다 빨래하고 그러셨다 그러더라고. 이렇게. 아, 순디야, 우리 여기까지 왔다. 아니, 아니, 어, 왜 이렇게 무섭게. 순디 이리 와, 뒤로. 순디 이리 와, 뒤로, 뒤로. 오. 아, 카페가 있어가지고. 어, 있어. 커피 사고 갈게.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켰어. 어, 저 아이스 시켰는데. 안 되는데. 음. 아까 엄마가 그 목뼈를 간식을 챙겼는데 왜 주머니 없노? 아이 맛있어. 아유 두 개. 아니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시켰는데 뜨거운 게 나왔어요. <laughs> 아니 제가 웬만하면 먹는데 지금 <laughs> 산책하고 와가지고 너무 더워가지고 한 잔 마셨더니 춥다야. <laughs> 금요일 토요일 공연도 하신대요. 그래서 공연 한번 시간 나면 보러 와야 될 것 같아요. 커피도 신맛 안 나고 고소한 커피여가지고 맛있네요. 가자.
아이, 예뻐.
제게 진심을 보이고 싶으십니까? 하면
엄마 배에서 꼬르륵거린다.
먼저 마금이
<laughs> 그렇게 먹었는데 또 배고파. 단디야. 라면 먹을까?
마금이
아, 이제 이것도 들어가고.
그때까지 와이프는 아니요, 아직 필요 안 돼요. 들리는 거 몰라요?
냄새 맡아볼래? 음. 우리 순디 치카푸카 할까? 엎드려. 옳지. 어머야, 하나 안 심었다. 오, 순디. 어, 여기 또 있다. 여기 다 순디가 파가지고. 뭐, 왜? 찬진 하러 왔어? 어, 순디야, 거기 앉으면 어떡해. 흙을 못 파잖아, 그러면. 심해나 또 잡초 난다고. 어? 아무 필요가 없어. 잡초 매트를 까. <laughs> 이유가 없어, 이러면.
웬일로 얌전하냐. 순디야, 끝났다 이와. 단디 맨날 어디서 혼자서 놀아? 순디 때문에 싫어? 아이스크림 스쿱 다이소에 살려고 그랬는데 지금 이제 겨울이 돼서 그런가 그 큰 거 스쿱을 안 팔더라고요. 어. 아, 이거 반으로 접으려 했는데 <laughs> 너무 뚱뚱한데? 두껍기만 하면 되니까. 방식을 좀 바꿨어요. 오! 야! 다 가라앉는데? 다 가라앉았어요.
언젠가 가장 중 그렇게 재판이 끝나고 판결이 이어지는데요.
그래도 저번보다 조금 뚱뚱하긴 한데. 꺼지기 전에 빨리 먹어야 돼, 이거. <laughs> 아, 이번에 귤 샀는데 잘못 산 것 같아. 이거 껍질이 너무 두꺼워요. 이게 껍질이 문제가 아니라 이 껍질이 두꺼워가지고.
왜 이 사건을 맡으려고 하는 거죠? 잠시 후 사무실로 돌아온 이들.
순디야, 뭘 그걸 파묻어.
차량을 본인 과실로 파손시킨.
어, 엄마 커피 잠깐 마시는데 그걸 그냥 두고 못 봐가지고. 잘 파묻었어? 순디? 너 여기 안 파묻었어? <laughs> 헤헤, 찾았다. <laughs> 내나 <laughs> 원래 강아지들 본능이 저런 거예요, 여러분. <laughs> 그래서 저희 또 흙 묻은 거 먹으니까 건강에 안 좋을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쟤네들 원래 습성이 그런 거예요. 그리고 저희 구충제 먹이고 있어가지고 이게 내년 봄까지 안 썩어요. 아, 이거 진짜 가볍거든요. 신난다, 한 큐에 해결. 어디가, 단디?
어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이 구근은 원래 이거 높이의 세 배 정도 그 깊이로 심으면 되거든요. 원래 튤립 이렇게 애들이 굵직굵직하게 튼실해야 되는데. 어우, 실하다. 와. 순지 먹는 거 아니야. 순지 엄마 촬영 좀 하자. 애들이 커가지고 다닥다닥 붙여서 놓더라고요. 그리고 처음 심고 구근에 물을 흠뻑 주라고 하더라고요. 일단 <laughs> 순지 물 좀 먹여. 요건 되게 작아요. 여기. 이 근데 홀딱 벗겨서 넣어도 되는 거야. <laughs> 아니, 껍질이 막 벗겨져가지고 세워놔야 될 것 같아. 아니 여기 몸에 아무것도 뭐가 나는 게 없거든요. 하지 마라, 진지야. 지금 세 시 사십 분인데 벌써 <laughs> 마당에 전체가 그늘이에요. 야, 산책 가자. 빨래만 넣어놓고. 종류별로 다 달고 있어요. 네. 아, 예. 예, 순해서, 순해요. 애기는 이름이 뭐예요? 콩지요? 안 돼. 그렇게 함부로 냄새 맡고 그러면 안 돼. 봐 싫어하잖아.
먹고 상관없어.
<laughs> 아, 아, 그 어차피 빗으로 다 빗어야 돼요.
엄마한테만 힘을 쓴다. 아니, 지나고 싶은데 그죠?
예. 얘 지금 덩치도 좀 맞고 그래가지고 놀고 싶은데. <laughs> 오!
뭐죠?
속은 주제.
나 보자마자.
이게 닭 연골이래요. 아, 한번 내가 먹어보고. 아, 이거 에어프라이어에 구워보고 맛있다 그래가지고. 소금을 좀 뿌려가지고. 이거 익혀가지고 건조하는 거 맞죠? 익혀서. 완전히 떡실신해 하고 자더니 벌떡 일어났네. 밥도 좀 넣었어요. 그냥 프라이팬에 구울 걸 그랬나? 아니, 에어프라이어에 굽는 게 더 맛있다 그래가지고.
마. 무슨 일 있었어?